넘어지지 않아.
모두 제자리에 앉아주세요.
넘어지지 않아. 넘어지지 않아. 넘어지지 않아.
곧 워프가 시작됩니다.
넘어지지 않아. 넘어지지 않아.
모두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넘어지지 않아. 넘어지지 않아.
5, 4, 3, 2, 1.
수천 년이 지나 야릴로 6는 결국 이런 모습으로 변해버렸네.
에? 저 새하얀 행성이 이번 목적지였어?
맞아. 이번 개척 여정은 쉽지 않겠네.
공간 판독 이상! 우주 궤도의 안정 계수가 12%까지 하락했습니다. 정차 계획 변경! 본 열차의 정차 기간을 7일에서 무기한으로 연장합니다. 무기한! 이상이 사라질 때까지!
일반적인 육지의 열차로 예를 들면 앞으로 가던 열차의 레일이 갑자기 끊어지고 땅이 꺼져서 끝없는 심연이 나타난 거지. 이럴 땐 긴급 정차하는 수밖에 없겠지?
무리하게 강행했다간 끔찍한 결과를 초래할 거야.
또 이런 상황이네. 이번 궤도의 이상 원인도 두말할 것 없이.
대략적인 검사 결과가 나왔어. 이상의 근원은 스텔라론이군. 맞아. 내 몸속에 삽입된 스텔라론과 같은 물질이지.
스텔라론에 관한 미스터리가 너무 많아서 헤르타 씨조차도 정확하게 설명할 수 없어. 하지만 너무 걱정 마. 스텔라론에 의해 항로가 막힌 건 처음이 아니거든. 스텔라론의 본질적인 원리는 몰라도 영향을 없앨 방법은 있지.
유일하게 확신할 수 있는 건 스텔라론이 떨어지면 문명과 생태가 급변하고 열개 같은 공간 왜곡 현상이 일어날 거라는 걸세. 야릴로 6가 얼음 행성이 된 이유는 스텔라론의 영향과 떼어낼 수 없는 관계가 있어.
우린 스텔라론이 어느 에이언츠가 각 세계에 뿌린 재앙이라고 생각해. 재앙의 근원을 뿌리 뽑지 않으면 개척을 논하는 것도 무용지물이야.
그건 열차팀에게 할 일이 생겼다는 뜻이지.
이번 개척 여정은 너, 마치 세븐스, 그리고 다낭에게 부탁할게. 여정의 목적은 명확해. 이 세계의 재난을 초래하고 공간 왜곡을 만들어낸 스텔라론을 찾아서 열차에 가져오면 돼. 그 뒷일은 우리에게 맡겨.
좋았어. 또 함께 할 수 있게 됐네.
누군가는 열차에 남아야지. 안 그러면 폼폼이 너무 외롭잖아? 게다가 방금 나노코의 눈에 들었는데 만에 하나 반물질 군단의 표적이 되면 큰일이라고.
이번에도 우리 차례는 아닌가 보군.
<laughs> 네가 가고 싶어 한다는 거 잘 알아. 하지만 젊은이들끼리 따로 가서 친근감도 쌓고 해야지. 더 할 말 없으면 다낭한테 가서 얘기해보는 게 어때? 야릴로 6의 생태와 탐사 데이터에 대한 정리를 시작했을 거야. 여정을 시작하기 전에 정보를 많이 파악해두는 게 좋아.
이 행성을 보니까 이 세계는 다 얼음이구나. 내 과거랑 무슨 연관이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 그 후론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더라고. 하지만 날 가둬놓은 건 육상빙이라는 희귀물질이었어. 아마 보통의 행성에서는 찾기 어려울걸? 솔직히 여기가 내 고향은 아니었으면 좋겠어. 헉, 보기만 해도 추워. 미녀는 추위에 약하단 말이야.
왜? 내 얼굴에 뭐 묻었어?
아니, 그냥 우리 셋한테 어떤 재미난 일이 벌어질지 기대하고 있었어. <laughs>
아, 스텔라론부터 네 기억까지 이 세계는 정말 다사다난하군.
야릴로 6 개척소대 출발!
야릴로 6 도착했군.
와, 진짜 사방이 다 눈이랑 얼음이네.
우리한텐 개척 운명의 길에서 온 미약한 힘이 있어서 가혹한 환경에서도 적응할 수 있지.
아, 온통 새하얀데 어디로 가야 해?
좌표대로라면 목표가 전방 멀지 않은 곳에 있어.
그럼 꿈을 대지 말고 출발하자.
타이키안 경기장에 구멍 냈던 일은 네가 말할래? 아니면 내가 말할까?
아, 그건 얘기하지 말자. 생물이 없는 곳에 착륙하면 되는 거잖아.
개척의 길에서 보름간 근로봉사를 체험하고 싶지 않다면 말이지.
얘기하지 말라니까!
행동 하나하나 다 조심해야 한다는 거 기억해. 우린 아직 이 세계에 대해 아는 게 별로 없어.
걱정 마. 셋이서 해결 못할 일이 뭐 있겠어? 네 몸에는 스텔라론이 있고 나한텐 유일무이한 육상빙이, 다낭한텐 뭔지 모를 신비한 과거가 있잖아. 우릴 귀찮게 한다면 불행한 건 그쪽이라고. 그거야. <laughs> 장담 못하지. 가자! 미지를 향한 용감한 탐험! 이게 바로 개척의 정신이라고!
건물이 눈더미에 묻혀버렸어.
우와, 이게 지붕이야? 눈이 얼마나 오래 왔길래 이렇게 쌓인 거야?
아주 오래.
에? 다들 봤어? 뭔가가 움직이는 것 같아.
그냥 눈더미 같은데 잘못 본 거 아니야?
절대 아니야. 네. 저기, 숨지 마세요. 얼어서 벌벌 떨고 있잖아요. 입 꾹 닫고 있어도 아무 소용 없어요.
비켜봐, 마치 세븐스. 눈 가리고 아웅하는 사람한테 가장 좋은 방법은 눈을 못 가리게 괴롭혀주는 거지.
어머야! 형씨, 이럴 필요는 없잖아요. 눈에 숨은 게 뭔 대역죄라고 날 이렇게 찌르는 거예요? 아, 하지만 영웅님들을 탓할 수는 없죠. <laughs> 제가 갑자기 나타났으니 맞을만 합니다. 아니면 여러분을 뵙지도 못했겠죠? <laughs> 아, 게파드 방위관님도 오셨나요? 제가 게파드님이랑 잘 아는데.
누구요?
아, 실버 메인 처리대 아니었어? 아, 진작 말하지. 같은 처지끼리 이러는 건 너무한 거 아니야? 난 삼포 코스키. <laughs> 만나서 반가워.
오케이, 기억해두지. 이야, 이렇게 꽁꽁 언 곳에서 둥지를 만날 줄이야. 뭐 요즘 장사가 안 되긴 하는데 걱정 마. 나 삼포 독식은 안 하니까. 아, 세상에 보물이 얼마나 많은데 다 같이 먹고 사는 거지. <laughs> 나랑 함께 할래? 실버 메인 처리대의 주요 병력이 전선으로 옮겨갔다는 소식을 들었거든. 이거 절호의 기회야. 아, 너무들 하네. 날 못 믿는 건 알겠는데 이 정도까지 모르는 척할 필요는 없잖아. 그래, 룰은 알지. 뭐 다 이쪽 업계 사람인데 경계심이 있는 거야 이해할 수 있어. 응? 이 삼포가 열정적이고 진솔한 걸 어쩌겠어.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궁금한 거 있으면 뭐든지 물어봐. 아는 건 다 말해줄게. 다만 실버 메인 처리대가 나타날 수 있으니 간략하게 말이야. 산 사람이 어디 있냐는 질문을 참 어렵게도 하네. 바깥쪽으로 가봤자 소용없어. 이 세계에 인간이 살고 있는 것은 벨로보그밖에 없거든. 보존의 도시, 영혼의 도시, 한파를 막아낼 인류의 유일한 보루. 듣기엔 무시무시해도 다 맞는 말이야. 사람은 저 철벽 안에서만 살 수 있거든. 나? 너희 때문에 숨은 거 아니야. 여길 좀 뒤지다가 고대 유물이나 챙겨서 돈 좀 벌어보려고 했는데 너희가 소란을 피우는 바람에 처리대가 온 줄 알았어. 다음엔 제발 살살 좀 부탁할게. 처리대가 너희를 마주쳤다고 눈 속에 숨어있을 리는 없겠지. 너흰 바로 감옥에 끌려가는 거야. 정말 몰라? <clears throat> 실버메인 처리대는 벨로보그의 군대, 집법관, 경찰이야. 그 자식들 융통성 없고 우리 쪽 사람들과 상대하는 걸 좋아하지. 아휴, 다들 초보자구만. 너무 아마추어라 못 봐주겠네. 자, 이렇게 하자. 어떻게 보면 내가 선배니까 공짜로 한 수 가르쳐줄게. 이쪽 업계는 룰이 많으니까 잘 배워두는 게 좋을 거야. 어떻게 잠행하고 물건을 찾아서 가격을 매기는지, 또 처리대는 어떻게 피하는지. <clears throat> 이런 게 다 요령이라고.
아, 그건 됐고 도시로 가는 길 좀 안내해줄래? 우린 여길 잘 몰라서.
도시? 벌써 가려고? 아직 오늘 영업은 시작도 안 했어, 동생. 길 안내가 쉽긴 하지만 내가 또 사람 돕는 일에 환장하거든. <laughs> 친절은 이 삼포의 대명사라고. <clears throat> 따라와. 처리대한테 들키지 않게 쉿, 조용히 하고.
근데 왜 실버메인 처리대를 피하는 거야?
그 고대 유물 몇 개를 꿍쳤을 뿐 별거 아니야. 탓이라면 그 공무 집행자들 탓이지. 너무 고지식하다니까. 그나저나 너흰 도대체 어디서 온 거야? 뭘 캐내려는 건 아니고 친구한테 관심 갖는 차원에서 물어보는 거니까 말 안 해도 돼. 룰의 제7조가 바로 발자국을 남기지 말아야. 내 특기가 눈 위에 발자국을 남기지 않는 거라고 할 수 있어. 추격병을 따돌리기 위함이지.
저건?
아까 말한 실버 메인 처리대 기억해? 그들이야. 형제들 도와줘. 잡히고 싶지 않아.
용의자와 일행 발견! 당장 체포한다!
나 실버메인 처리대 방위관 게파드 랜도가 명한다. 괜한 저항 포기하도록.
그 삼포라는 자식한테 어이없이 당하다니. 너무 분해.
깨라고 있는 거야.
용의자는 순순히 항복하라!
게다가 범죄자 취급까지.
조용 금물이야.
진짜 열받아.
바로 지금이야.
파란 머리의 주범은
죄송합니다, 방위관님. 발자국을 찾지 못해 범인을 놓쳤습니다.
괜찮아. 동료가 우리 손에 있으니 멀리 가진 못했을 거다. 뭔가 행동을 보이겠지.
기다려도 안 올 거예요. 변명이 아니라 진짜 동료 아니라고요. 아, 봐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우릴 버리고 갔잖아요. 눈 속에서 구해주니까 우릴 이용해서 당신을 상대하다니 놀아나지 마세요.
난 방위관이지 중재자가 아니다. 벨로보그의 시민으로서 내겐 변론할 권리가 있지만 지금이 아닌 축성가께서 지켜보는 가운데 진행되어야 하지. 이들을 데려가.
아, 우린 벨로보그 시민이 아니에요.
사진?
아, 넌 정말 똑똑해. 좋은 생각이야. 본인이 사는 행성이 어떻게 생겼는지 본 적 없죠? 제가 찍은 야릴로 6를 보여줄게요.
이 하얀 공이 우리가 사는 역이라고? 이건 너무...
아주 오래전 천외의 이방인이 이곳에 자주 왔다지. 그러나 한파가 도래한 후 눈을 뚫고 벨로복을 찾아온 자는 더 이상 없었어.
하지만 저들은...
이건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일이 아니군. 저 말이 사실이라면 수호자님만이 결정하실 수 있는 일이지. 저들을 수호자님 앞에 데려가는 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이다. 외부인들은 날 따라오도록. 벨로보그는 바로 이 설원 뒤에 있어. 보존의 도시 벨로보그에 온 걸 환영해.
응, 여긴 그렇게 춥진 않네.
그건 인류 최후의 보루 벨로보그에 있기 때문이야.
최후의 보루?
700년 전 천외의 괴물이 행성을 불태웠다. 대지는 초토화됐으며 사방이 타오르는 용암의 불길과 뒤끓는 검은 연기로 가득했다. 생과 사가 갈리는 순간에 한파가 강림했으며 예고 없이 불어닥친 광풍에 침입했던 군단이 눈보라에 묻혔고 유일하게 남은 건 벨로보그였다. 결연한 축성가들은 이 도시를 지었고 보존의 클리포트 보호 아래 벨로보그는 광풍과 폭설 속에서도 영원한 따뜻함을 누릴 수 있게 됐다.
말투가 이상한데.
이건 평소 말투가 아니야. 아마 어떤 서적을 인용했겠지.
아, 근데 왜 우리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네가 물어봤으니까.
아,
성 밖에서 이상한 생물을 봤어. 그거 침식의 공간, 열개에서 온 것 맞지?
그걸 알고 있다니. 맞아. 이곳엔 한파 외에도 많은 위협이 있어. 너희가 본 괴물이 그중 하나고. 실버메인 처리대가 맞서고 있지만 상황이 좋지 않아. 수호자님을 만나 이 일에 관한 너희의 의견을 여쭤보면 좋겠군. 우린 정보가 부족해. 다 왔어. 이곳이 바로 벨로보그의 심장이자 축성가의 본부 클리포트 보루야. 클리포트는 보존의 상징이지. 축성가들께선 그의 감화를 받아 벨로보그를 지으셨고 천재지변과 한파로부터 문명의 불씨를 보존해왔어. 우린 존경과 숭배를 표하기 위해 그 에이언즈의 이름을 따 보루의 이름을 지었지. 축성가들도 클리포트의 비호하에 이 도시를 이끌며 외부의 수많은 재난에 맞서고 계시고, 이 보루는 수호자님의 거처이기도 해.
수호자님이요?
축성가의 추대로 임명된 벨로보그의 지도자로서 대대손손 이 도시를 지키며 시민을 보호하는 분이시지. 현임 수호자는 쿠쿠리아 랜드님으로 도시 내 모든 중대 결정은 그분이 내리셔.
우와, 대단한 인물인가 보네요.
이제 너희를 데리고 쿠쿠리아님께 갈 테니 다들 무슨 말을 할지 준비해두는 게 좋을 거야. 그분의 시간은 소중해서 간단 명료하게 보고하는 걸 선호하시거든.
에? 이렇게 빨리요? 일단 어디 가서 그 매무새 좀 다듬어도 될까요?
어려워할 것 없어. 그런 허례허식 따윈 신경 쓰지 않으시거든. 게다가 너흰 여기가 처음이니 벨로보그의 예절을 모르는 게 당연하지. 미리 사자를 시켜 말을 전했으니 지금쯤 쿠쿠리아님도 너희가 온 걸 알고 계실 거야. 가자.
하지만 이런 희생은 무의미합니다. 그러시면 안 돼.
물러가거라, 브로냐. 손님이 오셨다.
네, 어머니.
수호자님, 외부인 3명을 데리고 수호자님을 알현하러 왔습니다.
사자에게 상황을 전달받았다. 수고했군, 게파드. 이제 물러가거라. 환영한다. <laughs> 한파 밖에서 온, 아니, 천외에서 온 손님, 맞지? 난 벨로보그의 수호자 쿠쿠리아 랜드다. 너희가 이곳에 온 이유를 듣고 싶군.
의심을 바라는 건가? 네 신분에 대해 그렇게 자신이 없어? <laughs> 의심 안 해. 이 세계의 사람이 아니라는 게 티나거든. 축성가는 역사를 깊이 새겨야 마음을 굳건히 할 수 있지. 먼 과거 한파가 강림하고 군단이 침입하기 전에 이 세계가 아주 번영했었다는 걸 알고 있다. 에이언즈는 이 행성과 다른 세계를 연결하고 우린 광활한 은하계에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는 걸 알게 됐으며 엠버로드 클리포트님께서 지켜보는 가운데 성벽을 쌓기 시작했지. 그러니 놀랄 것 없어. 축성가는 700년 동안 별하늘의 소식을 받지 못했지만 난 너희의 존재에 대해서 알고 있었다. 듣고 있을 테니 이제 이곳에 온 이유를 말하렴.
그렇게 말하면 어떻게 알아들어?
우리가 여기 온 건 스텔라론이라는 걸 위해서야.
스텔라론?
갑자기 여러 세계에 떨어진 물질로 그게 나타났던 건 곧 재앙을 의미하지. 우리가 지나온 많은 행성도 모두 스텔라론의 해를 입었고, 방금 반물질 군단의 침입을 언급했는데 그 후로 얼마 되지 않아 이 행성에 한파가 도래했고 동시에 열개라는 공간 침식 현상도 생겨났을 거야. 그렇지?
맞아.
스텔라론이 만든 재앙은 행성마다 다르지만 그게 심어진 세계엔 모두 열개가 생겨났죠. 우릴 그냥 우주를 여행하며 스텔라론으로 고통받는 세계에 구원의 손길을 내미는 따뜻한 사람들이라 생각하세요.
현황을 아주 정확히 분석했구나. 맞아. 우린 그런 재앙을 겪어왔고 일부는 아직도 골칫거리지. 하지만 이게 너희와 무슨 상관이지? 설령 스텔라론이 그게 정말 재앙을 가져온다 해도 너희와의 연관성은 찾아보기 힘든 것 같군. 난 누군가가 자신과 상관없는 세계를 돕기 위해 노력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
맞아. 우리가 협력을 원하는 건 결국 모두의 이익이 일치하기 때문이지. 스텔라론을 봉인하지 않으면 우리도 이 행성을 떠날 수 없거든.
스텔라론만 해결하면 이 세계도 훨씬 안전해질걸요?
너희 그 스텔라론이란 걸 봉인할 방법이 있는 거야?
적당한 방법이 있지.
좋아, 믿어주겠다. 지금 이 상황에 소위 말하는 그 스텔라론과 관련이 있다면 너흰 벨로보그가 700년을 기다린 희망이 될 거야. 스텔라론을 찾을 수 있도록 내가 아낌없이 지원하지. 시간도 늦었는데 다들 피곤하겠군. 도시에서 가장 편한 호텔로 준비했으니 푹 쉬어. 내일 정오에 너희를 데려올 사람을 보낼게. 이 일에 대해 자세히 의논해보자고. 고마운 건 나지. 천해에서 온 손님 여러분. 나도 스텔라론과 관련 있을 만한 모든 기록을 조사하려면 시간이 필요해. 멀리 안 나가지. 당연히 알고 있지. 조급할 필요 없어. 내게 방법이 있다.
수호자님께서 너희가 마음에 드셨나 보군. 내게 너희의 행동을 제한할 필요 없다고 명령하셨어.
사실 이렇게 순조로울 줄은 몰랐다니까.
<laughs> 난 아직 공무 중이라 주둔지로 가봐야 해. 벨로보그에서 좋은 시간 보내길 바래.
아, 잠깐만요. 볼만한 곳 좀 추천해줄 수 있나요? 아직 시간이 일러서 더 둘러보고 싶어요.
볼만한 곳이라면 골든 극장과 역사박물관이 있어. 하지만 박물관은 허가증이 있어야 들어갈 수 있는데 영원한 겨울의 기념비를 보러 가는 걸 추천하지. 가장 상징적인 벨로보그의 랜드마크야. 음악을 좋아하면 영원한 겨울 기계공방에 가봐. 가끔 야외 공연도 하거든. 출연자는 직접 가서 봐. 그리고 괴테 호텔에 묵을 거면 그 옆에 처리대가 주둔한 골목은 반드시 피해가야 해. 거긴 요즘 열개 침식의 영향을 받아 봉쇄됐거든.
침식이 도시 내부까지 파고든 건가? 상황이 심각하군.
응, 맞서 싸우고 있는 중이지. 이만 가볼게. 행운을 빌어.